뭐야?
어, 안녕? 얘 뭐?
했는데 둘 다 왔어. 귀찮네 좀.
애들끼리 막 뭐지? 열심히 지금 계속 한번 수다 떨어볼게요. <laughs> 나 수다 잘 못 떠는데. 승현 언니는 그 전화 안 받. 니콜 존나 사랑해. 무슨 지영지가 길이 부장님을 모시고 회식하는 것 같아. <laughs> Hello, it. 감사합니다. 컴백 열심히 쭉쭉쭉쭉쭉 까지 그냥 페이스 조절하고 그때부터 좀 제대로 달리고 그 전에 페이스 조절하고.
무슨
나처럼.
야!
그것이
야, 오길 잘했지?
예. 자꾸 냄새 맡아, 언니, 얘가 나.
개라서 그래.
개래. 더 그렇다요.
가리? 그 치와와 아니야?
근데 이 친구가 첫 그 160개 중에 아니지.
그러니까.
그 160인가? 아니잖아.
어, 맞아, 아니야.
막 나는 최고가 될 거고 누구보다 더 뛰어넘을 거고 막 이런 가사였어. 그 내가 그 포켓몬들 다 잡을 거야 이런 가사였어.
우리는 되게 서로
우리는 모두 친구. 맞아.
서로 생긴 모습은 달라도 우리는 모두 친구 맞아.
달라도 우리는
포켓몬은 한국 포켓몬 노래는 약간 kara 같은.
나 귀에 안 깨진다. 야, 듣지도 않아요.
미안해, 너네끼리 얘기해봐.
아, 시끄러워요, 지영. 비그르. 비그르. 귀여워. 죄송합니다.
<laughs>
야,
왜 지나면 어떤데?
멋있네.
나 지나면 어떤데? <laughs> 보여줘봐.
옛날에 그냥 고라파덕만 보여줘.
아, 진짜 재밌게 할래?
안 되겠다.
아니요.
네?
아니요, 아니요. 아니, 왜 귀여운데요?
<laughs> 아, 얘가 재밌게 하려고 그랬어.
언니, 뭘 하려는 걸까? 땀 소리 있죠? 그거 할 거예요.
그래.
빵빵빵빵빵!
야,
아니야, 너 더 잘해. 고양이 소리 한번 내고 해. 아, 근데 이제 할 수 있어.
조류.
언니들 취한 것 같대. 어떡해. 아니, 조금 더. 공기가 80이어야 돼.
아, 지금은 너무, 너무, 뭐지?
아씨. 무서워.
어딜 마중 나와. 어딜 마중 나와. 어딜 마중 나와.
실례했습니다, 여러분.
오츠카레 사마데시다.
영자, 넌 나무래.
오츠카레 사마데시다. 오츠카레 사마데시다.
어디 가냐? 지영 어디 가?
얼마까지 해줄 수 있는데요?
아, 언니, 지영이가 이랬어요.
지 살렸을라 그러는데. 이 새끼.
와!
지 살렸을라 그러는데. 이 새끼.
와!
지 살렸을라 그러는데. 이 새끼가.
와! 야, kara가 폭력을 쓰네.
야. 야,
야, 얘 진짜 조용히 해, 너. 이거 제가 모르는 일이에요, 여러분. 이거는 제 핸드폰을 하고 있지만 이 폭력은 제가 모르는 일입니다. 자, 네. 아니야, 폼빠이잖아요.
네.
그러니까.
아니에요. 팬 여러분들이 이 부분만 삭제해 주신다면 아무 일도 없었던 일이에요.
왜 내가 남길 건데?
언니 동영상 저장 그거 습관이에요. <laughs> 저요? 뭘 해드릴까요?
싼 걸로.
아, 그래요? 그러면
얼마까지 쓸 수 있어요? 언니를 위해서?
야, 나 열난다. 그치? 나 아픈 것 같아.
열난다. 야, 뜨겁다.
얼마까지 쓸 수 있어요? 아. 난이요. 아우, 이뻐. 뭐야?
<laughs> 밥 주세요.
야,
자, 이제 그다사이.
야, 그냥 물이나 먹어.
이럴 때도 일본어 잘하냐, 너?
그니까. 야, 그냥 물.
이 자식이.
까불지 마, 이 새끼야!